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활동하는 남성 두 분이 그룹 미팅을 신청했습니다. 아이티 기업에서 함께 근무하는 동료분들인데요. 나이는 삼십오 세, 삼십칠 세입니다. 아이티 분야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 그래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도 전망이 좋은 직업입니다. 유능하고 스마트한 이 남성분들과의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요, 친구, 동료 등 두 분이 팀을 만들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청하신 여성분들의 프로필을 보고 남성분들이 만남을 결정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서 알려드립니다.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일 대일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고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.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이십만 원입니다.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